<laughs> 감사합니다. 다 드셨나요? 다 꺼내셨어요? 준비가 되셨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빵야에서 나나 역할을 맡은 김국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막공이었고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무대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정말 오랜 시간 연기를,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연기를 하면서 계속 <laughs> 연기하고 공연하는 건 혼자 하는 게 아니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 그걸 좀 뛰어넘는 정말 골수에 새길 법한 느낌이었어요. 진짜 너무 힘들었을 때, 무서웠을 때, 기뻤을 때, 취했을 때 <laughs> 다 계속 같이 있어줬던 우리 동료들한테 진짜 고맙고, 또 많은 관객분들이 많이 동감하고 위로받았다고 얘기해 주셔서 그거면 저의 한 약 5개월간의 수면 장애가 다 이해가 될 정도로, 네, 여러분들이 조금 나아졌으면, 조금 덜 힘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나나가 쓴 빵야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빵야에서 빵야 역을 연기했던 박정원입니다. 우선 감사할 분들이 너무 많죠. 그래도 이 자리를 빌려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분은 우선 우리 상주 스태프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주 큰 사고 없이 공연 이때까지 잘 끝낼 수 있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를 빵야로 만들어준 우리 동료 배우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저를 빵야로 만들어주지 않으면 빵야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그 빵야로 만들어줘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동료 배우들한테 정말 고맙다고 꼭 말하고 싶고 1회가 남았지만 마지막까지 안전하고 행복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공연 빵야를 만들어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존재해야 저희가, 우리가 존재하니까요. 그동안 정말 감사드렸고, 빵야의 여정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중에 또 빵야가 돌아오면 그때도 꼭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동안 진심으로 진심으로 행복했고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야 돼.